Page 439. Then it was Peter's turn. He said to Jesus, "Lord, you should never wash my feet." Jesus answered, "I must wash your feet for you to be part of my kingdom." Words and phrases. Then, 그 후에 그때가 되겠습니다. Peter, 베드로고요. Turn, 차례가 되겠어요. 그래서 그 후에 베드로 차례가 되었어요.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Then, then, 그 후에 그때 그러자 라고 했었죠. It, 그것이고요. Peter, 베드로죠. 우리 흔히 피터 우리 이렇게 알고 있고요. 이 T 사운드 앞뒤로 모음이 있어서 피터가 Peter, water가 water가 된 것처럼 굴림 현상 벌어집니다. Apostrophe 썼습니다. 뭐뭐의죠. 베드로의 turn, turn. 동사로는 뭐 돌다, 변하다, 뭐 여러 가지 뜻이 있고요. 명사로는 차례가 되겠어요. 차례. 그래서 내 차례야. It's my turn. 네 차례야. It's your turn. 뭐 돌고 돌아서 나한테 왔다. 뭐 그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it's my turn. 내 차례, 누구누구 차례할 때 it is somebody's turn. 이렇게 말을 하죠. 그래서요. 그것은 베드로의 차례였어요. It. 원래는 그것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이라고 넣어서는 굉장히 어색하죠. 그래서 이것은 해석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해석하지 않는 it을 뭐라 그러죠? 비인칭 주어라 그래요. 비인칭 주어. 그것도 나중에 나올 텐데요. 비인칭 주어에만 해석을 하지 않은 게 아니라 가짜 주어, 가주어도 뒤에 진짜 주어가 오고요. 뒤에 진짜 주어가 오고 가짜로 주어를 만들고 싶을 때 it을 써요. 그런 경우도 해석을 하지 않고요. 또 비인칭일 때 뒤에 뭐 따로 무슨 주어가 나오는 건 아니고요. 넣어서 해석하면 어색한 거, 흔히들 날짜, 날씨, 계절, 그런 경우, 시간, 3시예요. It's 3 o'clock 이렇게 쓰는 경우, 그런 경우를 비인칭 주어라 그래요. 그런데 이제 이 같은 경우는요. 상황의 비인칭 주어도 있어요. 상황적으로. 그래서 then it was Peter's turn. 자, 그래서 베드로의 차례가 되었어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He said to Jesus. 그는 예수님께 said, 말했습니다가 되겠죠. Say, said, said. 말하다, 말했다. Say는요, tell과 다르게 반드시 누구누구에게 말하다 할 때는요, to를 적어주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He said to Jesus. 그는 예수님께 말했어요. Lord, 주님, you should never wash my feet.
주님께서는 절대로 나의 발을 씻으시면 안 되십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Lord, Lord, 주님이죠. 주님. 신약에서는요, 이 주님이라는 단어가 L만 대문자고 나머지는 소문자예요. 나머지는 소문자. 구약에서는요, 모두가 대문자로 많이 나와요. 모두가 대문자. 모두가 대문자인 경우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되는 거고요. 또 구약에서도 Lord가 여호와 하나님 말고도 나와요. 그런 경우는 그냥 어떤 부인이 남편을 부를 때도 주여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또 뭐 예의를 갖춰서 상대방을 존중할 때 주여 이렇게 많이 불러요. 그때도 이제 그때 그 주라는 것은 상대방을 높이는 표현이지 하나님이나 예수님을 뜻하는 주님은 아닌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런 경우는요, 모두가 소문자고요. Lord, 주님, 주여. Should, should, 뭐뭐 해야 한다. 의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should는요, 어떤 철저한 의무감에서의 should가 아니고요. 도덕적이고 심리적인 의무감의 should예요. 예를 들어서 너는 공부해야 돼. 그게 좋으니까 해. 뭐뭐 하는 편이 낫겠어. 뭐뭐 하는 게 좋을 거야. 라는 의미로 should를 쓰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So you should never, never, never는 절대로 뭐뭐 하지 않다, 뭐뭐 아니다 라는 강한 부정의 금지 부사죠. Not, not, not보다 훨씬 강해요. 그래서 should not, 조동사도 should not, 뭐 cannot 쓰는데요. Should never, never가 맞습니다. 사실 그래서요. 그래서 should never 그러면 아주 강하게 만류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지요? Wash my feet, my feet, 내 발들, feet, 발이라고 그랬고요. Wash, 씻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wash my feet, 내 발을 씻다. 주님, 주님께서는 절대 제 발을 씻으시면 안 됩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Jesus answered. 예수님께서 answered, 대답하셨어요. Answer, 대답하다죠. Ed가 있어서 과거 됐습니다. 대답하셨다. I must wash your feet for you to be part of my kingdom. 나는 must 해야 한다죠. 너의 발을 씻어야만 한다. For you, 네가 to be part of my kingdom, 내 나라의 part, 부분이 되기 위하여는 내가 네 발을 씻어야 된다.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must 뭐뭐 해야 한다라는 강한 의무의 조동사죠. 조동사기 때문에 뒤에 동사 원형 와야 됩니다.
네, must는요, 요 위에 있는 should와 조금 약간 다른데요. Must는 굉장히 강한 의무를 나타낼 때, 뭐뭐 해야 해, 꼭 뭐뭐 해야 한다 할 때 must를 써요. Should 같은 경우는 뭐뭐 하는 게 나을 거야. 뭐뭐 하는 편이 낫겠어. 이런 식의 말을 할 때는 should를 쓰는 거고요. Must는 꼭 해야 한다 할 때 must를 쓰는 경우예요. 써요. 그래서 must not 같은 경우는요. 금지예요. 금지. 하면 안 돼. 절대 하면 안 돼 라는 말이 must not이에요. Must는 절대 해야 돼. 이런 말이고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I must wash your feet. 나는 너의 발을 씻어야만 한다. 가 되겠습니다. I must wash your feet. For you to be part of my kingdom. 네가 내 나라의 부분이 되기 위하여. 제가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를요. For A to B의 형태인 경우는요. For A를 to be, 즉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for you to come 이런다면 네가 오기 위하여, 뭐 네가 온다 이거고요. For you to study, 네가 공부한다. For you to 뭐 eat, 네가 먹는다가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Be, be 이거는 뭐예요? 비동사의 원형이죠. 비동사. 왜냐하면 to 부정사는 뒤에 동사 원형이 오기 때문에 be가 왔고요. 현재는 am, are, is, 과거는 was, were. 그렇죠? 원형은 be가 되고요. 뜻은요. 이다, 다, 되다, 또 뭐 어디 어디에 있다 이런 식의 뜻이 있죠. 그래서 여기는 되다가 되겠습니다. 이다, 이다가 되겠습니다. Part, 부분이에요. 내 부분이 된다, 부분이다, 부분이기 위하여, 부분이 되기 위하여 뭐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Kingdom, 왕국이고요. 내 왕국에, 내 나라의 부분이 되기 위하여 내가 너의 발을 씻겨야 된다. 이게 무슨 말이죠? 이게 어른 성경에서는요. 네가 나와 상관이 있기 위하여, 나와 관계가 있기 위하여는 내가 너의 발을 씻겨야 된다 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좀 심오한 표현이죠. 그런데 그 정도로 지금 그 발을 씻기는 그 행동의 의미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발음을 잠깐 보겠습니다. For you to be part of my kingdom. 자, 제가 어떻게 읽었어요? For you to 이렇게 읽었어요. For you to be 이렇게 읽었어요. 그 이유는요. T 사운드 앞에 U 모음, U 모음. For you to 이렇게 됐어요.
T가 R처럼 굴려지는 거 water water 현상이 벌어지죠. 살짝 끊어서 읽을 때는 그런 현상 벌어지지 않죠. 그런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흐르듯이 읽을 때는요. For you to be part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습을 해두셔야지 원어민들이 그렇게 말할 때 들리시는 거예요. Part T로 끝났기 때문에 O를 만나면 part of 이렇게 연음이 돼야 정상이죠. 그런데 여기도요. T 사운드 앞에 R이 오고 뒤에 모음이 오는 경우는요. T 사운드가 탈락이 돼요. 그래서요. Part of 여기 이제 앞에 R 사운드 있잖아요. 요것이 굴려지는 거. Part of 이렇게 돼요. 그래서 파티 같은 경우도요. Party, P-A-R-Ty죠. 그래서 R 오고 뒤에 Y는 이제 모음 발음이니까 party, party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for you to be part of my kingdom 이런 식으로 발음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Let's repeat. Then it was Peter's turn. He said to Jesus, Lord, you should never wash my feet. Jesus answered, I must wash your feet for you to be part of my kingdom. The end.